안녕하세요. 국어 개념 백과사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살펴본 모음의 정의에 이어 모음 체계 내용 중 단모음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음 체계는 크게 단모음, 반모음, 이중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단모음이란 발음 시작부터 끝까지 발음에 관여하는 발음기관, 입술과 혀의 모양이 한 번도 변하지 않는 모음을 말합니다. 이러한 단모음에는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 오 총 열 개의 모음이 있습니다. 이 열 개의 모음을 혀의 앞뒤, 입술 모양, 혀의 최고점의 높이에 따라 분류하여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혀의 앞뒤 위치에 따라 분류해보면 이, 에, 에, 의, 외는 혀의 위치가 상대적으로 앞에 있는 모음으로 한자 앞전자와 혀설자를 써서 전설 모음이라 하고, 으, 어, 아, 우, 오는 혀의 위치가 상대적으로 뒤에 있는 모음으로 한자 뒤후자와 혀설자를 써서 후설 모음이라 합니다. 다음으로 입술의 모양에 따라 분류해보면 이, 에, 에, 으, 어, 아는 발음 시 입술이 평평한 모양이라 한자 평평할 평자와 입술 순자를 써서 평순 모음이라 하고, 위, 외, 우, 오는 발음 시 입술이 둥근 모양이라 한자 둥글 원자와 입술 순자를 써서 원순 모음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혀의 최고점의 높이에 따라 분류해보면 이, 위, 으, 우는 혀의 최고점이 가장 높은 위치에서 발음되는 고모음, 에, 에, 어, 오는 혀의 최고점이 중간 위치에서 발음되는 중모음, 에, 아는 혀의 최고점이 가장 낮은 위치에서 발음되는 저모음입니다. 지금까지 분류해본 단모음을 하나의 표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표를 이해하고 외워두면 모음과 관련한 음운 변동 문제가 나왔을 때 풀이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표를 그냥 순서대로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 오 라고 외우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냥 모음으로 외우는 것이 기억에 잘 남지 않는 분들은 저처럼 스토리텔링으로 한번 외워보세요. 자, 친구가 여러분의 책 위에 핸드폰을 놔두고 어? 내 폰 어디 갔지? 라고 두리번거리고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나요? 아마 여러분은 니 내 책 위에 그거 놔두고 뭐하니? 라고 대답하지 않을까요?
꼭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아니라 해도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이 편한 방법을 찾아서 외우시면 됩니다. 하지만 외우라는 말은 무작정 글자만 외우라는 것이 아니라 표 속에 있는 용어의 뜻을 먼저 이해하고 외우라는 뜻이니 꼭 기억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단모음에 대해 최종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단모음은 발음에 관여하는 발음기관의 모양이 한 번도 변하지 않는 모음이다. 단모음에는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 오 총 열 개의 모음이 있으며 혀의 앞뒤, 입술 모양, 혀의 최고점의 위치에 따라 분류할 수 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모음 체계 중 반모음과 이중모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